자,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포인트 특강. 자, 제목은 경찰 간섭 및 국가수사본부장 비교 정리하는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경찰청장하고 경찰청에 있는 국가수사본부, 그리고 시도경찰청, 경찰서, 그리고 우리 지구대 파출소까지 간단하게 우리가 한번 비교하면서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자, 이 표만 보시면 돼요. 이 표만 보시면 여러분 뭐 정리는 아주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경찰청장은 소속이 행정안전부 장관이에요. 자, 그리고 국가수사본부는, 자, 국가수사본부는 당연히 경찰청에 있겠죠. 경찰청 소속이 되겠죠. 그리고 시도경찰청은 시도지사 소속이고, 경찰서는 시도경찰청 소속이다. 자, 소속을 잘 비교해서 여러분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계급은 경찰청장은 치안총감이에요. 경찰 조직에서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국가수사본부장은 계급이 치안정감이죠. 그리고 시도경찰청장은 치안정감, 그리고 치안감, 그리고 경무관이 있습니다. 세 가지 계급이 시도경찰청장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서장은요, 경무관이 가능하고요. 또 총경, 대부분 총경이죠. 그리고 경정도 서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급도 비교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임명 절차가 중요하죠. 이게 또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요. 잘 정리하셔야 됩니다. 자, 경찰청장은요, 임명 절차가 어떻게 되죠? 예, 이렇게 기억하라고 그랬죠. 위장, 총, 인대. 자, 여기 인사청문회가 빠져 있어요. 그죠? 인사청문회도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위장, 총인대, 위장, 총인대, 위장, 총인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위원회 동의입니다. 국가경찰위원회 동의예요. 국가경찰위원회 동의지 뭐 추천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국회 동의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이제 시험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장관이 제청하고 총리를 경유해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도경찰청장 임명 절차도 중요합니다. 자, 시도경찰청장 임명 절차는요.
경찰청장이 자경위, 자치경찰위원회와 협의를 합니다. 그 경찰청장이 자치경찰위원회와 협의를 해서 경찰청장이 추천을 하는 거예요. 경찰청장 동의가 아니고 추천입니다. 그리고 장관이 제청하고 총리를 경유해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경찰청장은 국가경찰위원회 동의고 경찰청장은 경찰청장의 추천이다 하는 것을 알아둡니다. 그리고 경찰청장은 누구하고 협의한다? 예, 국경위가 아니에요. 자경위, 자치경찰위원회와 협의한다. 이 부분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임기는요. 경찰청장과 국가수사본부장 임기가 똑같아요. 2년이고 둘 다 중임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탄핵도 중요합니다. 임명 절차도 중요하고 또 탄핵 사유도 중요합니다. 자, 경찰청장이 직무를 수행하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국회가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국가수사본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수사본부장도 직무를 수행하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배했을 때 국회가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시험에는 어떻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죠. 경찰청장이 직무를 수행하면서 대통령 지시를 위반했을 때 국회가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 아니죠. 대통령 지시를 위반했을 때 국회가 의결하는 거 아니에요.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을 때 국회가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떻게 시험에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죠. 경찰청장이 직무를 수행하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을 때 탄핵할 수 있다. 탄핵할 수 있다 하면 안 됩니다. 국회는 탄핵 소추를 의결하는 기관이지 탄핵 결정하는 기관이 아니에요. 탄핵은 어디서 한다? 헌법재판소에서 결정하는 겁니다. 그 부분들 여러분들이 잘 그 정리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휘감독권자인데요. 자, 시도경찰청장은요, 국가경찰 사무에 대해서는 경찰청장 지휘감독을 받아요. 그럼 자치경찰 사무에서는 누구 지휘감독을 받아요? 예, 바로 자경위, 자치경찰위원회 감독을 받습니다. 그럼 수사에 관한 사무는 누구한테 지휘를 받죠? 예, 국가수사본부장한테 지휘를 받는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장은요. 서장은 누구 지휘감독을 받아요? 서장은 시도경찰청 소속이에요. 시도경찰청장 지휘감독을 받는데요. 수사에 관한 사무에 대해서는 국가수사본부장 지휘감독을 받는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표에서 경찰청장, 국가수사본부장, 시도경찰청장, 서장 이걸 여러분들이 잘 비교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로 우리가 지구대 파출소, 출장소. 자, 지구대 파출소, 출장소는 사실은 경찰관청은 아니죠. 경찰관청은 아니지만 경찰서 소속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구대 파출소, 출장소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경찰청과 그 소속기관 조직, 정원관리 규칙에 나와 있는 내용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먼저 우리 지구대와 파출소를 설치하고자 할 때는요. 설치하고자 할 때는 누가 설치하죠? 누가 설치합니까? 예, 바로 시도경찰청장이 지구대와 파출소를 설치하는 거예요. 자, 설치할 때는 경찰청장에게 승인을 받아서 설치한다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5항부터 먼저 볼까요? 지구대 파출소를 폐지하거나 명칭, 위치, 관할구역을 변경하였을 때는 어떻게 한다? 네, 바로 시도경찰청장이 경찰청장한테 보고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설치할 때는 시도경찰청장이 청장한테 미리 승인을 받아서 설치하고, 폐지하거나 변경하였을 때는 폐지하고 변경하고 나서 시도경찰청장은 경찰청장한테 보고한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구대장 계급이 경정 경감이고요. 파출소장 소장 계급이 경정 경감 경이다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출장소를 또 설치하잖아요. 그럼 출장소는 누가 설치합니까? 네, 출장소도 시도경찰청장이 설치를 합니다. 자, 출장소는요, 설치하고 나서 경찰청장한테 보고하시면 돼요. 출장소를 설치할 때는 청장한테 미리 승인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설치하고 나서 청장한테 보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요, 이런 거예요. 지구대와 파출소를 설치할 때는 시도경찰청장이 경찰청장한테 미리 승인을 받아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출장소를 설치하거나 지구대 파출소를 폐지하거나 명칭, 위치, 관할구역을 변경할 때는 시도경찰청장은 경찰청장께 보고하시면 돼요. 설치하고 나서, 폐지하고 나서, 변경하고 나서 경찰청장한테 보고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경찰관청과 국가수사본부장, 또 거기에다가 우리 지구대 파출소, 출장소까지 간단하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세 번째는 우리가 소청심사위원회 총정리하는 포인트 특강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